역동적이고 빠르게 성장하는 기업인 리플은 싱가포르, 도쿄, 스위스 및 영국을 비롯한 전 세계 중앙은행과 적극적으로 논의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혁신적인 기술인 XRP는 다양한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간의 가교 통화 역할을 하여 금융산업에 수많은 혜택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혜택에는 특히 은행을 이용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더 빠른 거래, 비용 절감, 결제 시간 단축, 금융 포용성 증대 등이 포함됩니다. 리플의 유연한 솔루션을 통해 국가는 디지털 화폐 생산 수명 주기의 각 단계에서 통화 계획을 조정할 수 있으므로 중앙은행의 이상적인 파트너가 됩니다. 실제로 CBDC는 리플이 레저 구성 요소를 기록 및 결제 기능에 활용하여 디지털 통화의 미래를 형성하는 데 있어 회사의 중추적인 역할을 보여줍니다. 리플은 XRP 토큰의 미등록 판매와 관련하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로부터 소송을 당하고 있지만 회사는 탄력성을 유지하고 전략적 움직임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에는 최근 메디코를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하여 미국을 넘어 리플이 입지를 확장한 것도 포함됩니다. 또한 리플은 푸본뱅크와 파트너십을 구축했으며 홍콩 통화 당국으로부터 부동산 자산 토큰화 솔루션을 선보일 대상으로 선정되어 혁신과 글로벌 협업에 대한 헌신을 입증했습니다. 리플의 최고 법률 책임자이자 XRP 지지자들은 법적 싸움에도 불구하고 리플과 XRP의 장기적 잠재력을 강조하면서 낙관론을 표명합니다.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변동을 겪을 수 있지만 금융 시스템에 미치는 리플의 영향력과 잠재력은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리플의 유동성 허브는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법정화폐 시스템을 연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국가 간 자본 흐름을 관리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 회사는 디지털 자산 인프라 관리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는 BNY 멜런, 피델리티, 찰스 슈왑 및 스테이트 스트리트와 같은 대형 관리 은행으로부터 관심을 받았습니다. 기관 암호화폐 수탁 시장은 2030년까지 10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며 리플은 빠르게 성장하는 이 부문의 선두에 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리플의 최근 메디코 인수는 글로벌 기관 보관 시장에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합니다. 리플은 암호화폐 분야의 다양한 entity를 위한 인프라 제공업체로 스스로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유 토큰 없이도 이더리움, 카르다노, 알고랜드 및 XRP 원장과 같은 블록체인을 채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채택은 XRP의 가치를 높이는 데 간접적으로 기여하고 더욱 상호 연결된 웹3 생태계를 조성합니다. 긍정적인 결과로 코인베이스 클라우드는 체인링크 오라클 네트워크 노드 운영자가 되어 스마트 계약의 신뢰성과 탈중앙화를 강화했습니다.
체인링크의 탈중앙화된 가격 피드는 탈중앙화 프로토콜에 고정된 약 220억 달러의 가치를 확보하여 디지털 자산 분야에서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의 중요성을 강화합니다. 앞으로 리플의 긍정적인 궤적은 파트너십, 협력 및 이니셔티브를 통해 더욱 뒷받침될 것입니다. 이 회사는 최근 리플 CBDC 플랫폼을 발표하면서 중앙은행, 정부 및 금융기관이 자체 CBDC를 발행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발전은 중앙은행이 XRP 레저, 엘거랜드, 이더리움, 스텔러 루먼즈를 비롯한 다양한 블록체인에서 법정 화폐를 토큰화하는 글로벌 추세와 일치합니다. SEC와의 진행 중인 법적 절차를 비롯한 문제가 지속되지만 리플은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enterprise utility, 규정 준수 및 오랜 파트너십에 중점을 두고 향후 성장과 성공에 유리한 입지를 구축했습니다.